일일일 인류 백 대 과학사건. 삼십삼. 증기기관의 탄생. 십팔 세기 증기기관의 등장은 인류의 동력 사용 방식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고대에도 증기의 힘이 알려졌고 기원 후 일 세기 알렉산드리아의 헤론은 증기로 움직이는 장난감을 만들었지만 실용적인 사용은 십칠 세기 말에야 시작되었습니다. 천육백구십팔 년 영국의 토마스 세이버리는 증기를 응축하여 얻은 흡입력으로 광산의 물을 퍼내는 수동 밸브 펌프를 특허받았고 천칠백십이 년 토마스 뉴커먼은 피스톤과 실린더를 이용한 최초의 실용적 증기기관을 개발했습니다. 증기기관의 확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인물은 제임스 와트입니다. 천칠백육십오 년 그는 뉴커먼 기관을 개량하여 분리 응축기를 도입함으로써 연료 소비량을 사분의 일로 줄였습니다. 또한 왕복운동 및 회전운동도 할 수 있도록 개선하여 증기기관이 공장에서 기계를 돌리는 동력으로 사용될 수 있게 했습니다. 이로 인해 공장들은 노동력이 풍부한 도시 근처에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이는 십팔 세기 말에서 십구 세기 초 영국의 산업혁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